자, 그러면 한번, 음, 이게 올라오나? 아, 안 올라오네. 자, 그러면 얘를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경로 낸 거를 볼게요. 자, 가공 조건에서 보면은 왕복으로 했습니다. 어, 왕복으로 했을 땐 실제 이제 좀, 음, 뭐예요? 어, 많이 안 치니까 어, 가, 어, 황삭할 때 왕복을 하는 거고, 정삭할 때는, 어, 한 방향으로 합니다. 일단 이건 왕복으로, 어, 황삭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자동 각도 사용 체크가 돼 있는데, 어, 일단 길이가 칠십에 칠십이기 때문에 X든 Y든 관계가 없습니다. 근데 길이가 만약에 보통 놓으면은 X 방향으로 굉장히 길거든요. 그래서, 어, 황삭할 땐 지금 Y 방향 괜찮습니다. Y 방향으로 가공하고 세로 방향 확장을 십오로 하고, 어, 그리고 세로 방향을 십오, 얘를 바꿔야겠나? 세로 방향을 백십으로 하고 가로 방향을, 어, 십오로 하고 얘를 영으로 하고 얘도 영으로 하고 Y니까, 어, 그리고 재생성을 해보면, 아, 안 나오네. 자, 그러면 얘를 바꿔볼게요. 십오, 가로 방향을 백십, 그리고 확인 재생성 하면, 음, 이게 낫네. 자, 그러면 여기 보면 세로 방향 여기 들어가서 경로가 지금 짧게 나옵니다. 어, 소재로 바깥으로 나가죠. 그리고, 어, 경로가 아까 전에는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아까 전에는 아마 다섯 개 나올 겁니다. 이명희님 거 지금 다섯 개 나왔죠? 지금 이거 바꾸고 있어요? 예. 그래서 경로를 짧게 줘야 시간을 빨리 할 수 있습니다. 시간. 어, 경로 하나 날 걸 하나를 줄일 수가 있어요. 예. 자, 그리고 나서, 어, 이게 지금은 짧게 짧게 가는 거예요. 여유 있게. 그리고 소재에서 바깥에서 시작하는 거죠. 자, 표면 가공은 됐고요. 얘는 가공 조건에 보면은 이제 우리가, 어, 디테일은 안 들어갔지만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뭐예요? 어, T가 몇 T면 만약에 이십 티면 이십 티, 이십 티 그리고 다시 알에이치 황삭 해준다는 거죠. 황삭 알에이치.
알에이치.
예, 황삭. 어, 라핑을, 어, 라핑을, 어, 황삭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어, 라핑 알에이치 하면 됩니다. 그리고 어, 공구도 만약에 공구 설정에서 지금 마우스 오른쪽에 지금 이게 안 돼 있지만 조건 설정에 어, 이제 이송속도 그리고 이런 것들을 주축 회전수는 여러분들 이제 제가 드린 절삭 조건으로 이제 나중에 연습할 때 그렇게 넣어서 해, 연습하십시오. 그리고 주석문에다가 지금 삼십 점 영 그리고 face mill F, 어, face cutter F, face F하고 C, 어, 또는 F하고 M, face mill, 뭐 사람마다 틀려요. 이런 식으로 정해 놓으면, 자, 확인해 줄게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어, 여기 이십 티 알에이치라고 나오죠. 딱 보면 알 수 있어요. 주석문에 써놓으면. 그리고 뭐예요? 어, 공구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나왔지만 삼십 점 영 에프씨라고 이렇게 써놓으면 얘를 엔씨 작업, 여러분들 이걸 안 내봤죠. 잠깐만요. 자, 이거 가지고 엔씨 작업을 낸다면, 그리고 오케이, 그 포스트를 바꿀 수가 있어요. 일단은, 어, 이 포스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니요 하면은 엔씨가 나오는데, 어, 아까 전에 했던 주석문 이십 티 알에이치 여기 나옵니다. 어, 그리고, 어, face mill 디아이에이 삼십이라고 나와 있지만, 어, 얘가 지금 얘는 이제 포스트가 이렇게 돼 있어서 그래요. 근데, 어, 포스트가 face mill 디아이에이 삼십, 어, 얘가 이렇게 바꿔서 나오네. 어, 보통 이제 공구에 대해서 주석문을 써놓으면 거기 주석문에 또 따로 나옵니다. 어. 어, 근데 이 포스트가 다시 삼십 점 영 에프씨, 어, 다시 엔씨 작업을 해볼게요. 포스트를 한번 바꿔보면, 어, 판악 십팔, 그리고 열기, 오케이. 포스트를 선택하는 거에 따라서 엔씨 작업이, 어, 틀려집니다. 자, 틀리죠. 주석문도 틀리고, 자, 이십 티 알에이치 나오고, 어, 주석문이 여기 안 나오네. 어, 보통은 그렇게 써놓으면 나오거든요. 어, 아무튼 여기 이게 이십 티 알에이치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어, 일단 이거 주석문에 대해서 또 공구가 나와요. 삼십 점 영 에프씨라고. 자, 그리고, 어, 일단 여기 하고 그 다음에 작업하는 게 이제 어, 윤곽 가공이죠. 윤곽 가공 다시 들어가 볼게요. 도형 체인이 지금 어, 여기 바깥에 있는 체인을 걸었습니다. 어, 체인은 잘 걸었죠. 여기가 왼쪽 방향으로, 여기가 지금 마우스 그 체인 들어가서 마우스 오른쪽에서 어, 보정을 변경하면 지금 여기 왼쪽으로 화살표가 돼 있죠. 근데 보정 변경을 하면 오른쪽으로 됩니다. 어, 이런 경우는 이제 만약에 내가 잘못해서 지금 보정이 이렇게 돼 있는 경우 어, 왼쪽으로 바꿔란 얘기예요. 마우스 오른쪽에서 보정 변경해서 왼쪽으로. 만약에 이걸 오른쪽으로 바꾸면, 자, 다시 해볼게요. 그리고 재생성을 해서 가공을 하면 뭐예요? 어떻게 해요? 안쪽으로 가공을 한다는 거죠. 안쪽으로. 보정이. 그쵸? 어, 이럴 때 잘못 냈을 때 그 다시 다시 체인 하지 말고 뭐예요? 어, 도형 체인 들어가서 여기 체인에 마우스 오른쪽 하면 보정 변경만 왼쪽으로, 요거 왼쪽으로만 바꿔주면 된다는 얘기죠. 어, 빠르게. 또는 이제 방향이 마우스 오른쪽에서 어, 역방향 체인으로 지금 방향이 뭐예요? 어, 보통은 어, 왼쪽으로 가는데 지금 오른쪽으로 됐죠. 아, 어, 왼쪽, 왼쪽 화살표가 오른쪽으로 됐죠. 그리고 이게 큰 방향이 어, 다른 방향이에요. 그 상태에서 오케이라고 재생성을 하면 어, 방향이 지금 가공은 되지만 오른쪽으로 간다는 얘기죠. 오른쪽으로. 음, 오른쪽으로 가면 어, 지금 우리가 이거 지금 요소에 따라서 오른쪽으로 진행을 하면요, 실제 좋지 않습니다. 어, 가공면이 좋지 않아요. 어, 그래서 어, 그리고 아무튼 우리는 왼쪽으로 내야 돼. 그래서 이렇게 잘못됐을 때는 도형 체인을 체인을 다시 걸 필요 없이 마우스 오른쪽에서 역방향 체인만 바꿔주면 어, 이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이 체인에서도. 그래서 우리가 여기 체인 들어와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뭐 전체 다시 체인이 제일 음, 좀 아리까리하면 전체 다시 체인을 하고, 그리고 뭐예요? 뭔가 어, 이거 이런 것들 화살표만 음, 제대로 어, 알고 하면은 보정 변경 또는 역방향 체인을 한다든지, 또는 체인이 많았을 때 내가 필요 없는 것을 체인을 삭제할 수 있고요. 어, 그리고 또는 체인이 더 필요할 때는 체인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체인을 추가. 만약에 이거 체인하고 얘도 체인을 하고 싶다 그러면 체인을 추가해서 얘를 잡아서 이런 식으로 잡아서 완료해서 오케이 하고 재생성하면 어, 지금 얘는 왼쪽, 왼쪽 맞고. 아, 이걸 측면 이게 가공을 했는데, 어, 세 번이 들어가니까, 어, 그러네요. 아무튼 일단 체인은 잡을 때 만약에 진입 복귀가 틀려지면 따로 잡는 게 좋습니다. 따로 진입 복귀를 줘야 되니까. 일단 얘는 어떻게 마우스 오른쪽에서 체인을 이렇게 삭제한다는 얘기. 삭제, 어, 선택해서 그리고 오케이 재생성하면 음, 원하는 대로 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가공 조건에 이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들어가 보면, 어, 마이너스 삼 밀리미터까지 가공을 하는데 측면 가공을, 어, 몇 번을 줘요? 세 번을 줬습니다. 어, 사 밀리미터씩. 잠깐만 두 번을 줘볼게요. 그리고 오 밀리미터씩. 그리고 경로간 공구 절삭 유지. 오케이. 확인. 그리고 재생성을 하면 가공이 됐죠. 근데 모의 가공을 해보면요. 입체로 놓고 그리고 Alt 에프 원 모의 가공을 해보면 여기가 잔삭이 남는 거예요. 어, 잔삭이 남아서 얘를 가공 조건에 그리고 측면 가공을 세 번을 줬습니다. 세 번을. 그리고 오 밀리미터씩 하면은 뭔가, 어, 오 밀리미터씩 해도, 어, 괜찮나? 괜찮네. 근데 오 밀리미터씩 하면은 가공 간격을 오 밀리미터씩 하면 세 밀리미터, 세 번 줄 거, 줄 바엔 차라리 가공 피치를 짧게 줘서, 어, 면을, 어, 잘 나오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부하도 덜 걸려요. 오 밀리미터씩 하는 것보다 사 밀리미터씩. 어차피 가공하는 데서. 그래서 오 밀리미터씩 하고 일단, 어, 모의 가공을 해보, 해볼게요. 음, 가공해서 면이 나오긴 하지만 오 밀리미터씩 들어가면 뭐예요? 어차피 세 번 들어갈 거, 어, 오 밀리미터씩 주는 것보단 사 밀리미터씩 피치를 짧게 줘서 공구를 오래 쓰게 할 수 있는, 음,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공구 수명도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는, 어, 가공 스킬이 좀 높아지면 공구 수명도 생각해야 돼요. 공구를 오래 쓰는 게 좋습니다. 실제. 그래서 황삭 공구도 오래 쓰고, 그리고 특히 정삭 공구를 오래 쓰게 할 수 있는. 왜냐? 그래야 정도가 잘 나와요. 어, 정삭 공구를 오래 쓸 수 있게 하는 게 좋습니다. 어, 매번 할 때마다 또 갈고 갈고 하면은, 어, <clears throat> 갈 때 그걸 갈고 나서 꼭, 아, 안 맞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꼭 하나씩 불량이 나는 경우가 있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어, 되도록이면 오래 쓸 수 있는 공구를. 어, 특히 이거 재석씨, 어, 공구비 많이 나오잖아. 이거 공구를 오래 쓸 수 있도록, 어, 스킬을 높여야 돼요. 어.
일단 자, 그리고 자, 그러면 가공 조건에서 얘 윤곽 가공까지 됐습니다. 바깥에 있는 거. 어. 근데 이것도 실질적으로 세 번을 도는 것보단 보시면 자, 평면에 놓고 여러분들 이제 뭐예요? 경로가 너무 많아지면 좋지는 않습니다. 어, 필 쓸데없는데 한 번에 가공되는 데는 되잖아요. 자, 만약에 가공관리자에서 윤곽 가공 가공 조건에 측면 가공을 끌게요. 그리고 확인해서 재생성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모의 가공을 해볼게요. 자, 입체로 해서 가공을 했을 때 남는 부위가 있죠. 이 부위하고 이 부위, 이 부위, 이 부위 있죠. 자, 이 부위만 따로 우리가 이제 그리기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자, 그리기 배웠으니까 얘들 부위만 지금 아까 이제 모의 가공해서 나왔으니까요. 평면에 놓고 이 부위하고 이 부위하고 그리고 이 부위였죠. 그리고 이 부위죠. 자, 이 부위를 뭘로요? 그리기에 직선에 두 점선 해서 어, 아니면 모따기도 괜찮겠다. 어, 씨엔씨 해서 거리 일방법으로 C가 육 트림을 안 하겠다. 그리고 오케이, 얘랑 얘랑 이렇게. 어, 육이면 시파이가 지나가면 여기 안 남죠. 그쵸? 어, 그리고 어, 육이면 얘가 가공이 되려나? 어, 일단 이쪽으로 지나가니까 뭐 가공이 되겠다. 그리고 여기도 육. 그리고 얘는 일단 놔두고요. 다시 씨엘이 두 점선으로 어, 이 선이 안 나오네. 어, 그러면 중심선 아까 여기 있죠. 중심선 안 나오네. 그냥 C 할게요. 여기서 딱 찍어서 어디 아래쪽으로 나오면 좋겠는데 안 나오죠. 그러면 이게 그러면 수직선이 낫겠다. 잠깐만요. 수직선으로 어디 중심점 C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끝나고 끝나고 어. 자, 경로를 그려 놓은 거예요. 얘는 경로를 그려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어, 실제 가공을 하는 데 있어서 여기를 사각형을 하나 그려 놓으면 좋, 좋겠어요. 어, 사각형. 그래서 C, R 그리고 어디 두 점으로 해볼까? 두 점으로 어디 임의점을 찍습니다. 어디 만나는 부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해서 사각형을 그려놔요. 그 다음에 어, 에프오로 얘만 삭제를 합니다. 어, 뭐예요? 공구가 중심 안함으로 들어갔다가 이렇게 나오겠다는 얘기. 어. 그리고 얘도 중심으로, 음, 얘도 중심으로 하려면 조금, 음, 바깥으로 빼야겠다. 얘들은 에프오를 눌러서 일단 delete 하겠습니다. 그리고 씨엔씨에서 육을 말고, 어, 삼을 줘볼게요. 그리고 오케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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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함으로 하면, 어, 지나가면 없어질 것 같아요. 자, 그 이 상태에서 다시 가공 경로에 가공 관리자 들어가 볼게요. 자, 윤곽 가공 한 거를 마우스 오른쪽에서 윤곽 가공을, 어, 어떻게, 어, 자, 이렇게 뒤로 빼갖고 뒤로 복사 말고, 자, 앞으로 복사하겠습니다. 아, 앞으로 복사 안 되네. 그러면 뒤로 복사할게요. 뒤로 복사해나 상관없으니까. 자, 이렇게 이제 뺀 거 가지고, 자, 어떻게 하냐면 도형 체인에 세 번째 거 말고 앞에 거를 바꿉니다. 체인을 바꿔요. 마우스 오른쪽 전체 다시 체인. 어디? 어, 얘도, 아, 돼서 나오면 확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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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장. 음. 자, 이럴 때 잘 생각하면 한 번에 하려면, 어, 공구가 들어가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얘를 확장해 주는 게 좋겠습니다. 자, 엠이엘 해서 엠이엘 확장이죠. 그리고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오 밀리미터? 아니, 아니, 어, 십 정도, 어, 요소도 있죠. 어, 재료도 있으니까 확장을 해줍니다. 어디? 얘를, 얘를, 어, 그리고 얘도, 얘는 저쪽을. 이렇게 들어가서 얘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그리고 얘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들어가서 얘에서, 어, 나온다는 얘기예요. 어, 그냥, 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얘도 확장을 해줄까? 어, 엠이엘 해서 어차피 나오니까 어디 얘도 이렇게 확장을 해주면, 음, 좋겠습니다. 그냥. 자, 그 다음에 다시, 어, 가공 경로에 가공 관리자 들어갈게요. 도형을 체인을 다시 해줍니다. 전체 다시 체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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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예. 이렇게 들어가는 방향이 있죠. 그리고 완료, 그리고 오케이 하는데 가공 조건에 들어가서 컴퓨터가 아니라 안함 가운데로 그냥 하겠다.
자, 그리고 진입 복귀를 잘 봐야 돼요. 접선으로 들어가는데, 어, 진입 복귀는, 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꺼버리겠어요. 왜냐, 확장을 줬잖아요. 그리고 재생성 해서 보면은 이렇게, 어, 스텝 공구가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고, 들어가서 나오고, 들어가서 나오고, 어, 그리고 들어가서 나오고. 자, 이게 그런데 이제, 어, 재료하고 맞닿았어요. 조금. 어, 그거는, 어, 이거를 확장을 더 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하고 Alt O 해서 얘랑 표면 가공하고 얘랑 세 개를 체크해서 모의 가공을 해보겠습니다. 입체로. 자, 그러면 자, 한번 가공 면삭했죠. 그 다음에 어, 이걸 따, 딴 거예요. 어, 이게 자리가 남네 조금. 어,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남겠다 저기는. 어, 사각을. 자, 여기가 남네.
끝에
어, 어, 저기만 남네. 그러면 체인을 다시 마우스 오른쪽 평면에서 이 사각형을 조금 좁히면 되겠네요. 어, 어?
위에도 남던데 모서리 정도 조금씩.
조금씩 위에도 남았어요?
네네.
어. 자, 그러면 얘는 일단 X O offset으로, 어, 이동으로, 어, offset 될 거리를, 어, 이 밀리미터만 해볼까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offset을 합니다. 어, offset을 하고 그 다음에 엠티 이 trim으로, 어, 얘를 이렇게 잘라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남았어요?
안 남아야 되는데.
어, 여기도 남았어요. 일단 한번 여기서 다시 Alt O에서 도형 체인을 다시, 어, 어, 맞네. 그리고 재생성을 그냥 해줄게요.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세 개 선택해서 모의 가공을 합니다. 입체로. 그리고 아, 위에 끝에가 좀 남네. 여기는 안 남았죠.
네.
어, 얘는 남는 거는 음, 조금 더 조절하면 돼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어, 평면에서 얘들을 offset을 또 X O offset을 이동을, 어, 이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만 offset을 해보겠습니다.
일.
얘를 이쪽으로, 그리고 얘를 이쪽으로. 어. 자, 그 다음에 Alt O에서 재생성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모의 가공을 해보면, 자, 안 남죠. 자, 이렇게 한다는 거죠. 자, 한번 여기까지 한번 해보십시오. 여기까지.